You make me feel special. 세상이 아무리 날 주저앉혀도
엄마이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는 나의 꿈,
돌아온 걸그룹 엄마 이정은
화이팅!
이정은 씨처럼 이슈가 됐던 참가자도 또 드물 것 같아요. 각종 포털 사이트에 계속 이름이 올라가고
실시간 실시간 검색 순위에 올랐어요.
네.
알고 계셨나요?
아, 네. 저, 저도 봤는데 저 제가 칠 년 만에 노래를 했는데 그렇게 반응들을 다 우셨다 그러고 오열했다 그러고 힘내라고 응원해 주시니까 정말 마음이 따뜻해서 아, 이 세상 아름답구나.
아, 그럼요.
네, 그렇게 생각했어요. 정말.
네.
그때 처음 우승했을 때는 아, 굉장히 이렇게 얼굴빛도 어둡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의기소침해서 있었는데 오늘은 완전 정반대예요. 자신감도 보이고 그때보다 훨씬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네.
우리 언니가 보기에는 어때요? 동생이 좀 밝아진 것 같아요? 어때요?
좀 많이 밝아졌죠.
음.
많이 밝아지고 동생이 집에 있을 때는 맨날 우울하고 일부러 피하는 적도 있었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트로트가 좋다 여기 딱 나오고 나서부터는 또 우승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자신감이 너무 넘치고 맨날 귀찮을 정도로 이제 전화를 해서 어, 이 결승 무대를 어떻게 할지.
좋은 변화예요.
예.
그럼요.
네, 좋은 변화예요. 기적 같은 일이 있었대요. 딸에게 선물을 받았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무슨 얘기예요?
발달 언어 장애 있는 애들은 좀 또래에 비해서 수준이 되게 낮잖아요. 말하는 수준이 말하는 수준이 낮아서 시키면은 그냥 한 단어 정도는 따라해요, 앵무새처럼. 근데 자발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데 자발적으로 한 번도 한 적이 없거든요. 근데 우승해서 다다음 날인가 제가 침대 밑에 앉아 있었어요. 규나가 위에 앉아 있었고, 그리고 갑자기 저를 탁탁 치면서 매트리스를 치면서 여기 앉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문장으로?
뭐라 그랬어? 그랬더니 다시 여기 앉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내가 이제 여태까지 이렇게 가슴에 진짜 바위돌 얹, 얹듯이 무거웠는데 이제 풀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정말 다 모든 분들한테 감사하고 그러더라고요.
아유, 박수 한번 쳐주셔야 돼요.
너무 잘 됐네요. 이게 엄마의 그 밝은 에너지가 아이한테 가는 거예요.
간 거죠. 간 거죠.
어.
그런 아이가 엄마 오늘 이제 마지막 최종 결승 무대 앞두고 힘내라고 영상 편지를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영상 한번 보실까요?
엄마 아, 이, 아, 이, 엄마 엄마 아, 이, 엄마, 라, 와, 비, 라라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아이고, 화이팅 사랑해요.
울면 안 되는데 또 울었어.
최고의 응원이네요.
아니 우리 그 딸에게 뭐 영상 편지로 답장을 하셔도 좋고 뭐 예, 각오도 한마디 하셔도 좋고.
각오, 예.
예.
어, 이제야 인생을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서 노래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음, 무대의 소중함도 들어주는 사람들의 소중함도 이제 깨달았어요. 개념 있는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떤 무대를 준비했는지 더 기대가 되는데 어떤 노래 준비했어요?
김연자 선배님의 진정인가요?
네.
준비했습니다.
자, 돌아온 걸그룹 엄마 이정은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